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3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3절에서 10절까지 말씀 이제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돈, 재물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이 있고 없고를 행복의 척도로 삼고 살아가고 있고 그 때문에 여러 사건 사고가 잘 날이 없죠. 오늘 본문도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돈에 대한 이야기는 광범위하고 또 오랫동안 다뤄야 할 주제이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 조금이나마 풀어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디모데전서의 본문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목회 서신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하는 어떤 교훈을 담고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설교 제목에서도 아실 수 있듯이 돈과 경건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지 기대하며 먼저 본문의 구조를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의 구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거짓 가르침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신데 주제는 경건에 대한 것입니다. 거짓 가르침을 전하는 자에 대한 설명과 그 결과에 대해 설명하고 있죠. 두 번째 단락의 주제는 바로 이 경건을 재물, 돈과 연결지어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참 경건이 어떤 것인지 설명하며 오늘 본문은 마쳐지게 됩니다. 돈과 경건이 어떤 상관관계가 있고 또 진정한 경건 어떻게 갖고 나가야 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한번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한번 살펴볼까요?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3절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이 교육을 모두가 따라 살아가야 하는데 그렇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어떻다고 4절에서 5절이 말씀하고 있나요? 교만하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결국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난다고 말합니다. 5절에는 마찬가지로 그런 사람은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바른 교훈을 경건이라는 주제로 이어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말씀과 경건의 교훈을 따르지 않는 것은 이것 자체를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결국에는 그들 가운데 다툼이 일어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다르게 바꿔 말하면 말씀과 경건의 교훈을 따른다면 4절과 5절이 말하는 그런 상황은 일어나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누군가 교만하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면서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며 마음이 부패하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은 말씀과 경건을 따라 살고 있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이익의 방도로 생각되는 경건에 대해서 조금 더 심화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6절에서는 역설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족하는 마음과 큰 이익은 전혀 맞지 않는 말임에도 불구하고 연결고리로 경건이라는 말로 바울은 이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족하는 마음이라는 것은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이라는 뜻이고, 사실 큰 이익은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지 않고 작은 이익이 아닌 더 큰 이익을 향해 갈 때 비로소 더 큰 이익이 얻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자족하는 마음의 경건이 바로 이 큰 이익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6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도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한다라는 진리를 말하면서 우리에게 부가적으로 주어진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다는 것은 그것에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족할 줄 아는 마음이 있다는 것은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자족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신이 필요한 것들 중 어떤 것들을 소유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모든 것을 가진 사람과 어떤 것이 부족한 사람, 이 두 경우에 대해 바울은 경건과 함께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부하려고 하는 사람, 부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 곧 자신에게 필요한 것들이 부족하다라고 느껴서 더 가지려고 하는 사람, 그 사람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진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은 이것저것 걸릴 게 많아진다는 뜻입니다. 결국 그는 파멸과 멸망의 길을 걷게 되는 것이죠. 10절에는 뭐라고 말씀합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돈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서 믿음에서도 떠나며 많은 근심으로 자기 자신에게 해를 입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자 하는 바는 무엇이겠습니까? 그리스도인에게 재물과 돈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겠습니까? 돈은 그 자체로 사실은 가치 중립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 돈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 돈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참된 경건의 의미를 깨닫게 하여 줍니다. 저를 포함한 우리는 아무리 돈으로부터 자유하다 말을 해도 어느 정도 다 발은 묶여 있기 마련입니다. 당장 저도 제 혼자가 아닌 아내와 아이가 있는 이상 이 돈이 없이는 전혀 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그렇다고 돈 없이 살라는 이야기를 결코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중간에서 설명하는 것처럼 자족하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세 가지 큰 키워드는 경건과 돈과 자족하는 삶입니다. 먼저 경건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경건이 무엇입니까? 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린다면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각자만의 여러 대답이 있겠습니다만 이 경건이라는 단어는 영어 성경에서는 godliness, 직역하자면 하나님다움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다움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으로 또한 볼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이것도 뭔가 뜬구름 잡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원어 성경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원어의 뜻은 주의하다라는 뜻이 있는데 이 하나님다움으로부터 벗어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 그것이 바로 경건의 참된 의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주의한다는 것은 경계한다는 의미이고 내 자신을 스스로 훈련, 단련하여 하나님다움으로 더 가까워지도록 또 그것으로부터 벗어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 경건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미루어 봤을 때 돈에 대해 욕심과 미혹이 일어날 때 우리가 경건을 잃지 않도록 주의할 수 있게 해주는 마음이 바로 자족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소유와 돈에 대해 걱정이 생기고 유혹과 마음의 걸림이 생길 때 바로 이 자족할 줄 아는 마음으로 우리는 이것들을 이겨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많이 가지고 있었던들 죽을 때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음을 기억합시다. 많은 그리스도인은 돈에 걸려 넘어집니다. 유혹에 빠지고 시험에 들고 하는 것들을 자족하는 마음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남들과 비교하고 내 가진 것이 적게 보이고 그래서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그것만을 위해 살아가는 삶은 결국 오늘 본문 10절과 같이 믿음을 잃어버리고 결국 자기 자신을 칼로 찌르는 것 같이 그런 근심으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라는 말을 여러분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자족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 되고, 욕심과 탐욕으로 우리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늘 부족하고 모자란 사람일 것입니다. 특별히 다음 주 추수감사주일을 맞게 되기도 하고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모든 것을 가진 이 주 사람으로 주님께 감사드리시겠습니까? 아니면 가진 것이 없다며 주님께 불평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으로 인하여 돈과 재물의 유혹을 이겨내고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주셔서 우리가 참된 경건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돈과 재물보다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힘주시고 우리가 가진 것들에 감사하며 자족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께 받은 것으로 힘을 얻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이번 한 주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